그 조커는 뭐하는 놈이에요?
깽판.
일단 조커를 광란, 전쟁 광란 띄우면은 버블 못 키잖아요.
너 광란, 저 새끼 지가 때린 거야?
그래서 광란 키게 한 다음에 이제 직결 걸어서 친답니다.
아니, 지금
이 친구 지금 게임 안 보고 있나? 안 보고 있으면 저거 완전 그냥 난리 나는데.
직계 제 거에는
이모티콘 쓰더라고. 야, 이거 근데 다같이 갑자기 이렇게 타당탕탕탕 이거 직결 거는 거 겁나 멋있네.
간만에 가슴이 콩닥콩닥 뛰네, 여러분들. 아, 그러면 좀 밖쪽에 나가 있어가지고.
지렸다리. 근데 아이디 아니라서 나는 병력은 밖으로 안 빼낼게요.
6시, 11시
야,
직결만 참여합니다.
이런 식으로
분탕러는 후드려 맞아야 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직결 들어갔죠? 봉장형 직결은 언제 들어가나?
20초 남았습니다.
아, 16초나 남았네.
야, 씨발, 칭호 좀 달라니까, 씨발, 칭호 없는 상태에 박치겠네. 김반장이.
이거 손해보는데 봉장형이랑 빨리 같이 들어왔어야 되는데.
됐어요, 형님. 형님, 뭐, 됐는데요.
율림의 으로 때리나 둘 다?
자기 병력 확인해가지고 수혜를 안 해줘.
야, 이 새끼 웃네? 이 새끼 웃네 이거. 힘내라고! 감히 우리한테? 아니, 감히 우리한테?
그만 배분 돌아오는 거지.
이거 뭐야, 백백님 이거 그냥 때리는 거 이거 실화인가?
이 새끼 병력 70만 남았다. 병원 터지겠는데, 이 새끼.
야, 영어 터지면은,
봉장형 역시 그냥 가네요.
25만.
9천달이 됐네. 310만이었나 아까 전사자. 310만. 병력 많네?
바로 빨리 지켜 걸어, 바로.
33만 전사, 27만 전사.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. 우리는 33만 전사가 나누어져서 전사 있으니까 괜찮아, 이 정도면은.
한번. 저 그냥 때리는 거, 땡짜로 때리는 거 좀 빼.
봉장형 그냥 <laughs> 봉장형은 왜 맨날 저렇게 때리는 거야?
네, 알겠습니다.
전사 26만 떴네, 이 새끼.
병장형 그냥 빠꾸 없이 때려버리네. 이 친구도 근데 삼직결 때리면은 도망가기 때문에 우리 그냥 손해 감수하면서, 이 친구도 우리랑 좀 비슷하게 손해보면은 이 새끼도 싸우는데 임마 지 손해 많이
또 걸려야 되겠다.
이게 4만 90만 떴네.
볼 것 같으면 도망가. 그래가지고 우리도 그냥 손해보면서 이 새끼 어떻게든 가겠다 하는 겁니다.
뭐라고?
4만 20.
저거 말로 하고 있었다가 지금 당한 겁니다.
이 새끼 근데 이거 자꾸 놀리네.
괜히 내 부캐 치기.
350만. 지금 일단 40만 전사한 거 맞죠? 이건 누구야?
할 거라.
이거 또 영감님 직결이네.
그걸 또 싸우노.
내 거를 때린 거지. 왜 때리고 있냐고.
이거 그냥 성에 박는다고요.
내가 박는다고. 야, 내가 박는다고.
아, 형이 박는다고요?
때린다고. 어,
<laughs>
이게 풀어버린다 이 말입니다.
이거 박아서 가능한 부분인가?
아니, 그때쯤은 풀려. 잠깐만, 잠깐만.
네.
야, 1억짜리 그냥 갖다 박는다고? 9300, 9200.
누구 깎인다.
소식이 잘 됐다, 자식. 이
야, 이거
이렇게
새끼 자원
진짜
치면 다 깔아야지.
없어갖고 치료도 못해, 지금.
훅 가나?
예.
집에 가시나?
자원은 석재 끝.
아이, 광나 풀렸다.
이 새끼 이거 그 썼네? 야, 이 새끼 저거
결국에는 15분 동안밖에 못 치네요. 결국에 광란 걸렸다 하더라도 15분 지나면은 버블이 필 수 있으니까.
야, 들어오는 거, 야, 들어오는 거 찾아. 야, 저 새끼 저기 나가 있는 거 찾아. 그거 밟으면
150만, 120만.
저 밑에 형님, 바표 뛰어났다니까, 형님.
거의 병력 다 사라졌는데?
105 480.
병력 다 사라졌죠, 여기 여병력.
야, 빨리 찾아. 야, 여기 쪽에 있어.
거의 OT 100만 정도?
480.
얘 말고 더 있나? 갈아야 될 390만. 지금 얘 80만 전사 있습니다. 80만. 지금 이 친구 80만 전사 있고, 제 자원 얼마나 있었지? 아, 석재밖에 없네. 얘도 자원도 없어. 병력도 이거 다 죽어가지고 얼마 없어요. 아까 전에 처음 정찰 갔을 때 병력 이거고, 지금 우리한테 한번 후드려 맞고 병력 이겁니다.
봐. 하나 더 있을 수도 있어.
지금 OT가 이쪽에서 이제 40만, 50만, OT만 90만. 일단 병원에 있는지 뭐 사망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OT 90만에 이거 다 죽었어요. 근데 전사 올라간 게 아까 처음에 직결 걸기 전에 전사가 310만이었는데 390만 됐으니까 80만 그냥 나뒤한 거 맞아요.
공격. 아, 바로 잡았어. 야, 나온다, 이거.
80만 사망. 80만이 나뒤했다. 끝.